안녕하세요, 라이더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소몰이 지팡이 제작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소몰이 지팡이는 원래 이 알록달록 동산을 가기 위한 일종의 열쇠로 사용됐었는데, 이번 28시즌에서는 이 시즌 효과, 의식의 제단의 봉인 해제를 위한 곡물의 재료로 사용됩니다. 자, 이 소몰의 지팡이 제작을 위해서는 여러가지 재료들이 필요한데, 이 재료들의 종류와 파밍 방법, 그리고 파밍 시 유용한 꿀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. 자, 먼저 소몰이 지팡이 제작을 위한 재료는 총 6가지입니다. 제일 먼저 일단 소몰이 지팡이 도면이 필요할 거고요. 그리고 워트의 종, 검은 버섯, 무지개물, 레오릭의 정강이뼈, 재잘재잘 보석, 요렇게 총 6가지입니다. 자, 여기서 워트의 종 같은 경우에는 이막에 행상 꼬맹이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너무나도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고요. 나머지 재료들에 대해서 이제 파밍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소몰이 지팡이 도면입니다. 자, 이 도면은 사막의 은빛탑 1층으로 이 웨이포탈을 타신 뒤에 길을 쭉 찾아가시다 보면 초월의 구름다리라고 이제 이동하실 수 있거든요. 여기에 있는 이주월을 잡으면 드랍이 됩니다. 자, 이 도안 같은 경우에는 드랍 확률이 대략 10% 정도라고 하네요. 저도 이제 한 13번째인가 14번째 try에 이 도면을 획득을 했습니다. 뭐 물론 운 좋으신 분들은 뭐 한두 번 만에 먹을 수도 있겠죠. 자, 그리고 다음은 레오릭의 정강이 뼈입니다. 자, 이 레오릭의 정강이 뼈는 1막의 레오릭의 저택 안뜰 waypoint로 이동하신 뒤에 바로 왼쪽 위에 있는 레오릭 저택으로 들어가 주세요. 저택에 들어가셨으면 11시 방향으로 쭉 가시다 보면 계단이 나오는데, 계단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계단 바로 우측에 1시 방향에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방으로 들어가시면 화로가 있습니다. 화로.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뭐 사실상 대부분인데 아무것도 없다면 그냥 바로 다시 리방을 하시고, 이 불에 탄 통나무라고 이게 클릭을 할 수 있는 뭔가가 있는데, 이러면 여기서 바로 이 레오릭의 정강이뼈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검은 버섯입니다. 검은 버섯. 검은 버섯은 1막의 대성당 지하 1층 waypoint로 이동하시고, 이 지하 1층에 있습니다. 대성당 지하 1층. 그리고 이 맵을 샅샅이 뒤지면 됩니다. 이 대성당 지하 1층 뭐 사실 아무 데서나 나온 건 아니고 이 나오는 포인트가 있는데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코너에 네모난 방이 있는 구조, 이 구조, 이 맵 모양을 찾으시면 돼요. 다만 이 대성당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 이 맵 구조나 이 맵 모양이 이 리방할 때마다 항상 랜덤하게 변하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맵 모양 자체가 없는 경우가 태반이에요.
그래서 뭐 대성당 지하 1층을 맵을 한번 싹 다 열어봐야 되고 우리가 원하는 맵 구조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검은 버섯을 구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점 참고하시고요. 다음은 무지개물입니다. 자, 무지개물은 2막의 이 달구르 오아시스로 이동을 해줍니다. 그리고 waypoint에서 살짝 우측 그리고 6시 방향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 신비한 동굴로 입장시켜 줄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NPC가 랜덤하게 생성됩니다. 물론 이 NPC가 없는 경우도 좀 많이 있어요. 물론 이제 신비한 동굴 관련 현상금 퀘스트가 있다면 뭐 100% 확정적으로 이 신비한 동굴을 가실 수 있고, 현상금 퀘스트가 없더라도 이 NPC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해당 퀘스트가 나올 때까지 뭐 무한 리방하지 마시고 한 번씩 들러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하 2층이 아니라 지하 1층에 있습니다. 1층에 신비로운 궤짝에서 나옵니다. 이 지하 2층까지 가지 마시고요. 1층에 신비로운 궤짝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재잘재잘 보석입니다. 자, 이게 이제 가장 극악의 드랍률을 자랑하는 재료인데요. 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뭐 8시간, 10시간씩 걸리기도 했다니까 이게 구하실 때 어느 정도는 마음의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4시간 정도 걸렸네요. 물론 뭐 운이 좋으신 분들은 뭐 원트만에 먹기도 하고요. 그런 경우는 완전히 축해죠. 자, 재잘재잘 보석은 산막의 이제 쿄르시크 교각에서 서리동굴로 들어가시고요. 서리동굴 지하 2층에 7타라라는 유니크 몬스터가 드랍을 합니다. 자, 우선 쿄르시크 교각에서 이 서리동굴 입구를 찾아야 하는데 이 동굴 입구부터가 좀 굉장히 랜덤한 위치에 있습니다. 이 교각 맵의 좌측이나 뭐 위측이나 아니면 뭐 가운데나 아니면 오른쪽 아래, 이렇게 네 군데 중에 한 군데라서 이 동굴 입구 찾는 데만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 맵이 좀 넓은 편이거든요. 자, 그리고 동굴은 서리동굴이나 얼음폭포 동굴 이 두 가지 중에 랜덤하게 한 가지 동굴이 나오는데, 만약에 얼음폭포 동굴이 나왔다? 그러면 그냥 리방하시면 됩니다. 얼음폭포 동굴에서는 7타라가 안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서리동굴 지하 2층에 서식하는 7타라의 경우에는 이게 암살자 몬스터라서 가끔 이제 화면에 보이지 않고 땅에 숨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만약 7타라가 안 보이신다면 맵에서 반짝이는 궤짝을 찾으시면 보통 그 주변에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재잘재잘 보석을 조금이라도 빨리 얻기 위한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 꿀팁은 스토리 모드로 찾는 겁니다. 캠페인 모드요. 일반 모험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서리동굴 지하 2층을 가더라도 7타라가 아닌 다른 유니크 몬스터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
뭐 열심히 얼음 동굴 거르고 서리 동굴 찾아서 지하 2층까지 왔는데 이 엉뚱한 몬스터가 있으면 좀 허탈하잖아요. 하지만 이 스토리 모드, 캠페인 모드에서는 이 서리 동굴 지하 2층에 7타라가 100% 무조건 등장을 합니다. 자, 물론 이제 7타라가 이제 등장을 한다는 거지 뭐 재잘재잘 보석을 무조건 드랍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. 그래도 조금이라도 확률을 올릴 수 있겠죠. 7타라를 무조건 만날 수 있으니까. 다만 이 스토리 모드로 이 산막까지 뭐 직접 스토리 모드로 진행을 하시려면 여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인데, 본인이 하지 않고 만약에 주변에 이 스토리 모드를 여기까지 민 유저가 있다면은 그분에게 부탁을 해서 이 스토리 모드로 한 번만 waypoint 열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하면은 뭐 1분 컷이면 되겠죠. 두 번째 꿀팁으로는 이 이동 속도가 가장 빠른 수도사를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특히 이번 28시즌이 되면서 이 1000 폭풍 4세트의 진격타 공력 소모가 75에서 25로 바뀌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수도사를 이용하면은 이 무한 진격타를 이용해가지고 아주 빠르게 이제 이동을 하면서 맵을 찾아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간략하게 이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일단 아이템 세팅은 이 왕실 반지를 넣고 1000 폭풍 셋, 그리고 인나 셋, 6셋 이렇게 착용하시고요. 저 다른 거 사실 <laughs> 장비 없어도 됩니다. 그리고 볼품없는 장화 살짝의 딜을 위해서, 그리고 인검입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스킬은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하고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사실 뭐 거의 무한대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빠르게 이동을 하다가 만약 공력이 부족하다 하시면은 뭐 눈부신 섬광 한 번씩 몹 주변에서 써서 공력 회복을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신비한 밭의 공기의 벗을 이용해서 공력을 한 번에 꽝 채울 수 있습니다. 자, 이걸 이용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죠. 중간중간에 뭐 정예가 있으면 정예 잡고 인검을 터트려서 이 쿨을 빠르게 줄일 수도 있고요. 인검이 있죠. 이걸 이용해서 빠르게 이동하는 겁니다. 이게 그 재잘재잘 보석 같은 재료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 고행 단수, 지금 고행 2단인데 고행 단수랑 상관없이 드랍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뭐 고행 16단에서 안 하셔도, 저도 고행 9단에서 먹었거든요. 단수 상관없이 이걸로 이제 빠르게 이동해서 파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소몰이 지팡이 제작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다들 빠르게 득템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. 뿅!
Cut like a guillotine.